도쿄는 세계 네 번째로 싼 관광도시, 초엔저로 해외여행 영향, 일본 방송. 한때 일본 외환시장에서 1달러당 160엔대까지 떨어질 정도로 엔화 가치는 급속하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4월 29일부터 5월 6일까지 최장 10일간 쉴 수 있는 소위 골든위크인데도 저임금과 엔저에 시달리는 일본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국내 여행을 하는 사람들도 안근단을 추구합니다. 싸고 가까운 곳을 짧게 여행하는 것입니다. 이와 달리 외국인들의 일본 관광은 엔저로 인해 폭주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관광국이 4월 17일 발표한 2024년 3월 방일 외국인 관광객은 308만 1,600명으로 월 단위로 그동안 사상 최고였던 2019년 7월을 넘어섰습니다. 2024년 1분기 누계에서도 855만 8,100명으로 1분기 사상 최고입니다. 골든위크 해외여행과 관련해서 일본 방송에서 보도한 기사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4월 29일 TV 아사히에서 방송한 초엔저 골든위크 해외여행의 영향, 도쿄는 세계 40개 관광지에서 네 번째로 싼 도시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역사적인 엔저의 영향으로 골든위크 해외여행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엔 시세를 보면 2024년 1월 4일은 143엔대였지만 4월 24일 시점에 155엔을 돌파해 약 3개월 반 만에 12엔 정도 하락했습니다. 영국의 기업이 2024년 유익한 세계 여행지를 발표했습니다. 현지의 저렴한 물가를 바탕으로 순위를 매긴 것으로 영국인 관광객이 구입할 만한 여행 중의 기호품과 필수품 8개 항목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와인을 포함한 코스 요리, 커피 한 잔, 맥주 한 병, 선크림 등입니다. 실질적으로 최저 비용이 싼 관광지 랭킹이라고 합니다. 1위 베트남 호이안, 2위 남아공 케이프타운, 3위 케냐 몸바사에 이어 4위가 도쿄입니다. 세계 40개 관광지에서 네 번째로 싼 도시가 되었습니다. 도쿄의 경우 글라스 와인 한 잔과 미네랄 워터 1.5리터 저렴함이 추정 체재비를 낮췄다는 것입니다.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의 목소리입니다. 뉴욕에서 온 커플이 말합니다. 오늘 낮에 먹은 스시는 1,500엔이었습니다. 뉴욕에서는 1,500엔이면 마키즈시 한 개분의 가격인데 너무 저렴함에 놀랐습니다. 스위스에서 온 가족이 말합니다. 어제 일본에 와서 해물 이자카야에 갔는데 4명이서 11,000엔이었습니다. 스위스라면 약 8만엔 나오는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싼 데다 모든 퀄리티가 높아 즐길 수 있습니다. 오기를 잘했습니다.
방일 외국인 여행자 수는 급격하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2023년은 약 2,507만 명으로 전년의 6.5배입니다. 게다가 2024년 3월의 추계치는 약 308만 명으로 월 단위로는 처음 300만 명을 넘었습니다. 역사적인 엔저가 골든위크 해외여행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JTB에 따르면 2024년 골든위크에 해외여행을 하는 일본인 여행자는 52만 명, 전년과 비교하면 168%이지만 코로나 전인 2019년과 비교하면 대략 반감입니다. 평균 비용은 1인당 26만 9천엔입니다. JTB 담당자는 2024년의 추세에 대해 평균 비용은 엔저와 고물가의 영향으로 인해 상승했다. 여행 의욕은 높지만 여비의 급등으로 행선지는 가까운 곳이 많고 특히 아시아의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2024년 골든위크 행선지 톱3입니다. 1위는 한국, 2위는 동남아시아, 3위는 대만입니다. 코로나 전인 2019년에 2위였던 유럽, 3위였던 하와이는 순위가 떨어졌습니다. 경제평론가인 카야 게이이치 씨에 따르면 일본인의 해외여행이 갑자기 늘어나는 일은 한동안 없다. 유효 패스포트 수도 코로나를 계기로 계속 줄어들고 있다. 당분간 해외여행은 관망하겠다는 사람이 많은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해외 물가를 보면 뉴욕의 일본계 라면점에서 돈코츠 라면은 약 3,255엔, 토핑의 반숙 달걀은 한 개 약 465엔, 그라스 생맥주는 약 2,015엔으로 팁과 소비세를 플러스하면 약 7,285엔이 됩니다. 하와이의 슈퍼마켓입니다. 토마토 3개가 약 1,083엔으로 일본의 약 3배, 달걀 한 팩 12개 들이가 약 1,238엔으로 일본의 약 5배입니다. 현지의 투어 가이드에 따르면 현지는 비싸기 때문에 인스턴트 등의 식재료를 일본에서 가져와 자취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호주 슈퍼마켓입니다. 콩나물 한 봉지가 약 250엔으로 일본의 약 10배, 샌드위치가 약 700엔으로 일본의 약 3배입니다. 시드니에 거주하는 분은 일본의 편의점이 더 맛있고 싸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여러가지 물건이 비싸지고 있습니다. 뉴욕의 폴로 셔츠입니다. 일본계 브랜드 폴로 셔츠는 뉴욕에서는 약 4,634엔, 일본에서는 2,990엔이므로 약 1.5배입니다. 뮤지컬 라이온킹의 티켓값은 뉴욕은 약 2만에서 5만엔이지만 일본에서는 5천에서 13,000엔으로 약 4배입니다. 빅맥은 미국이 약 1,060엔, 일본은 480엔으로 약 2배입니다.
이런 방송을 시청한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외국인으로부터 숙박세나 관광세, 입국세 등 각종 세금을 받아 국내의 경기 회복과 생활 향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엔저라고 해서 일본을 만끽하는 외국인만을 바라보는 것은 힘듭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미국 주재원입니다. 골든위크 타이밍에 일시 귀국하고 있는데 엔저 영향도 있어 매우 싸게 느낍니다. 저와 부모님 3명이 동네 정식집에 가서 배불리 먹었는데 3인분의 대금을 달러로 환산하면 미국에서는 라면 한 그릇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싸게 먹은 것은 고맙지만 일본은 괜찮을지 걱정이 됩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독일의 GDP는 일본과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독일의 평균 연수입은 800만 엔입니다. 한국 GDP는 일본의 절반 이하입니다. 그런데도 평균 연수입은 일본보다 높습니다. 호주는 GDP가 3분의 2입니다. 하지만 시급은 2000엔 이상입니다. 우선 대기업의 내부 유보를 할 수 있는 구조부터 재검토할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선진국에 비해 압도적으로 일본이 저임금이기 때문이다. 일본인이 물가가 높다고 하는 것은 구매력에 여유가 없기 때문이다. 외국인 관광객은 자국 물가가 더 높지만 임금도 높기 때문에 구매력이 있다. 게다가 엔저로 일본에서 구매력이 1.5에서 2배로 파워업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물가가 굉장히 싸다고 느끼는 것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일본에 남겨진 산업 중 성장세가 있는 것이 관광업. 부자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돈을 많이 써달라고 할 수밖에 없다. 관광지에서는 over tourism도 일어나고 있고 외국인 관광객 요금을 빨리 도입해야 한다. 누구나 올 수 있게 되면 치안이 나빠지는데 그것도 완화할 수 있을까? 이상입니다.